좋아요, 구독, 요맨!
문제 있어? 네 건강 이상 있냐? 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아. 니 팀 버려? 니 팀 버려? 대가리 박아. 뭐라고 했어? 인성 문제 있어? 나한테 방금 뭐라고 했어? 나한테 방금 뭐라고 했어?
인성 문제 있어?
대가리 박아. 너 인성 문제 있어? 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아.
아, 끄라고.
인성 문제 있어? 뭐 하는 거야? 네 전자담배 자랑하는 거야? 네 전자담배 자랑하냐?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. 금연 하고자 하는 의지를 좀 보여. 인성 문제 있어? 인성 문제 있어?
좋아요, 구독, 요맨!